안녕하세요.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밤에 최종 픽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구독자분들 중에서 시간이 안 되셔서 일찍 토토를 구매해야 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분석한 내용들이랑 제가 생각하고 있는 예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내용들은 내일 최종 픽에서도 변경될 일은 거의 없어 보이고, 픽 먼저 하시는 분들은 내용적인 측면에서 들어주시고 픽 정하실 때 도움 되시라고 미리 올려드리는 거니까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팀 사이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무와 승을 좀 같이 보고 있다라는 얘기고, 어느 팀의 승을 예상한다, 패를 예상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 내일 배당이 나와도 거의 안 바뀌고 갈 고정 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최종 픽은 내일 밤 아마 10시에서 11시쯤 될 것 같은데 배당도 다 보고 전체적으로 픽을 결정을 한 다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나요? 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 서울 대 포항. 서울이 이 경기에서 포항을 잡게 되면 승점 58점으로 나머지 경기들과는 상관없이 아챔 진출이 확정이 되죠. 그래서 홈에서 포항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왜냐면 홈에서 포항을 잡지 못하면 그 다음 경기가 대구와의 경기인데 대구 원정 어떤 팀이 가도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서울은 울산과의 경기에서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공격에서 답답함을 보여주고 있고 슈팅 숫자 이런 건 굉장히 많은데 결국에는 골을 기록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답답하고 그게 지금 서울의 공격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포항 역시 승점이 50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 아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야 돼요. 서울 원정도 빡세지만 그 다음 경기는 또 울산 원정이라 서울에서 확실히 좀 이기고 가야 된다는 느낌이 있죠.
자, 어쨌든 이번 경기 서울과 경기인데 확실히 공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포항이 서울보다는 한 수 위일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수빈, 최영준, 팔로세비치, 완델손, 심동훈, 일류첸코 이 선수들이 서울 지금의 미드진과 공격진보다는 좀 더 무게감이 있어 보입니다. 급한 건 지금 포항이기 때문에 굉장히 초반부터 서울을 몰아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서울은 포항이 몰아치면 포항의 수비 뒷공간으로 서울이 분명히 역습을 노릴 텐데 지금 서울은 뒷공간으로 치고 들어갈 만한 빠른 선수가 공격진에는 없어 보이고, 믿을 만한 건 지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을 노리는 것밖에 없다고 봅니다. 이번 시즌 세 차례 맞대결에서 1승 1무 1패로 굉장히 팽팽하지만 저는 동일한 동기부여 상황이라고 볼 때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 되는 포항이 서울보다 약간 더 골에 대한 집중력이 더 높을 것으로 보이고, 경기력 측면에서도 포항의 미드진과 공격진이 서울의 미드진과 공격진보다는 더 위협적으로 보여서 저는 이 경기 일단 포항 사이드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서울의 승과 패도 생각 중이라서 이건 내일 배당을 보고 최종 픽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포항 사이드 예상합니다. 2번 경기 강원 대 대구. 강원은 승점 50점으로 포항과 같은 5위, 대구는 51점으로 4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 역시 동기부여는 양팀 모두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보고 있지만 지금 선수 엔트리 상에서 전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강원의 이영재 선수 울산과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조재환, 김지현에 이어서 이영재 선수까지 부상으로 지금 주축 선수가 굉장히 많이 빠지게 된 강원이죠. 공격 전개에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대구 같은 중원부터 빠르게 압박해서 들어오는 팀들한테는 스피드적인 면이나 활동적인 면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 세징야, 김대원, 에드가 이 삼각편대의 라인은 강원의 현재 선수들로 막기에는 좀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도 나타났듯이 이번 시즌 2승 1무로 대구가 앞서 있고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된다는 집념으로 봤을 때 대구가 기량적인 측면에서 강원보다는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강원의 패 예상합니다. 3번 경기 울산 대 전북. 울산은 승점 78점으로 1위, 전북은 75점으로 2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는 경기 결과에 따라 울산이 이길 시에는 남은 경기에 상관없이 울산이 리그 우승을 확정 짓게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기고, 전북은 승리는 당연한 목표일 거고 최소한 무승부라도 해야 다음 경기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이번 시즌 1승 1무 1패로 팽팽하지만 1무 1패는 전북 원정에서의 결과이고 1승은 울산 홈에서 챙겼다는 게 중요 포인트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울산의 홈이죠. 홈 2점이 작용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울산은 최근 4경기 동안 이기던 지던 실점을 계속하는 모습은 수비가 약간 불안하다고 볼 수 있지만 워낙 공격적인 측면으로 강한 울산으로 보이고, 반면에 전북은 예전에 닭공의 전북이라기보다는 약간 닥치고 있는 공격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찬스에 비해 골 결정을 잘 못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경남, 인천, 서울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었죠. 저는 이 경기는 공격적인 측면에서 울산이 전북에 비해 훨씬 우위에 있다라고 보이고, 전북은 제가 볼 때 현재 지금 전북의 최고의 찬스 메이커는 문선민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선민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울산전에 못 나오죠. 문선민이 못 나오는 전북은 더더욱 공격에서 흔들어줄 선수가 없어 보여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울산이 홈에서 승리할 것으로 보여서 울산의 승 예상합니다. 4번 경기 웨스트햄 대 토트넘. 토트넘은 포체티노 감독이 경질이 됐고 무리뉴 감독이 부임을 했습니다. 굉장히 침울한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무리뉴가 오고 훈련하는 영상을 제가 열심히 찾아서 봤어요. 굉장히 활기차고 다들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특히 해리케인 선수는 연습 게임에서 막 골 넣고 골 세레머니까지 하면서 굉장히 밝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훈련 영상을 보니까 이 경기는 저는 약간 무리뉴 포체티노 감독이 교체되기 전까지는 이 경기 되게 토트넘이 승리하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봤는데, 지금 무리뉴 감독이 오고 나서 훈련하는 그런 영상들을 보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걸로 봐서 토트넘이 오랜만에 원정에서 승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 그리고 웨스트햄이 최근 경기력이 6경기에서 2무 4패로 경기력 폼이 완전 떨어져 있다는 게 좀 커 보입니다. 웨스트햄의 펠레그리니 감독도 경질 위기라고 하는데 이 경기 토트넘에 패하면서 경질에 좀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경기 웨스트햄의 패 예상합니다. 5번 경기 본머스 대 울버햄튼. 본머스와 울버햄튼은 리그 순위에서도 보시다시피 비슷한 전력으로 9위와 8위 비슷한 순위를 기록 중입니다. 본머스는 최근 홈에서 무패를 기록 중이고 울버햄튼은 리그에서 7연속 무패를 기록 중으로 원정에서도 4경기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다만 무승부가 많았다는 점을 참조해야 될 것 같고, 본머스는 지금 조슈아 킹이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고 칼럼 윌슨, 해리 윌슨 선수가 모두 좀 국대 차출로 인해 피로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본머스의 무패 예상합니다. 6번 경기 아스널 대 사우스햄튼. 아스널은 리그 6위로 최근 4경기에서 2무 2패를 기록 중이지만 홈에서만큼은 3승 3무로 6연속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사우스햄튼은 4연패 중이고 하센휘틀 감독도 지금 경질설이 자주 나오면서 위태로워 보이죠. 이 경기는 일단 아스널 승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스널 승에 지금 86%나 투표율이 몰리면서 지금 너무 몰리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약간 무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경기는 사우스햄튼의 승은 없어 보이고 아스널 사이드로 예상합니다. 7번 경기 브라이턴 대 레스터. 지금 레스터는 엄청난 상승세로 리그 4연승 중이죠. 엄청난 화력으로 지금 득점력이 절정에 있고 바디는 득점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브라이턴은 지금 홈이기는 하지만 선수 구성적인 면에서 센터백 덩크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고 웹스터 선수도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합니다. 레스터의 화력을 막기에는 지금 브라이턴의 수비라인 주전 선수 구성들이 좀 깨져 있어 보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3승 1무로 레스터가 우위에 있어서 이 경기는 브라이턴의 패 예상합니다. 8번 경기 에버튼 대 노리치. 에버튼은 지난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렸죠. 고메즈의 부재가 좀 크게 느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베르나르드와 토순이 출전이 불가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으나 홈버튼답게 노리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리치는 시즌 초반에 돌풍은 그냥 돌풍으로 지난 지 오래고 최근 엄청난 대량 실점들과 득점이 거의 전무하다는 게 노리치의 현실이죠. 테무 푸키 선수도 원정 경기에서 지금 득점이 계속 없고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노리치입니다. 저는 일단 이 경기도 아스날과 같이 지금 80%가 에버튼 승에 몰려 있는데 내일 배당까지 다 보고 이변을 잡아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경기력만으로 봤을 때는 에버튼 사이드가 맞아 보여서 이 경기 에버튼 사이드 예상합니다. 9번 경기 왓포드 대 번리. 왓포드는 지난 노리치와의 경기에서 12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노리치를 상대로 거둔 승리이기 때문에 그다지 경기력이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왓포드는 이번 경기에서 센터백 케바셀레가 전경기 퇴장으로 출전이 불가하고 페레이라, 웰백, 사르 같은 주전 선수들이 출전하지 못하는 게 커 보입니다. 번리는 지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3대 0으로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를 올렸지만 홈에서의 경기력이고 원정에서는 좀 나아질 기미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원정에서는 6경기 3무 3패로 승리가 없고 최근 2연패 중이라는 게 원정 번리는 믿을 게 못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래도 일단 저는 이 경기 왓포드보다는 원정 번리가 낫다고 보고 번리 사이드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맨시티 대 첼시. 맨시티는 리그 4위로 전 경기 리버풀에 3대1로 패배를 기록했죠. 맨시티답지 못하게 지금 벌써 리그에서 3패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베르나르도 실바가 인종차별로 한 경기 징계를 받아서 출전이 불가하다는 점이 전력 손실이 조금 있다고 보입니다. 반면에 첼시는 요즘 물이 올랐죠. 최근 6연승으로 리그 3위까지 올라와 있고 원정에서도 계속되는 승리를 거두면서 기세가 굉장히 대단하죠.
또한 특별한 부상자도 없기 때문에 전력 손실도 없는 첼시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 맨시티의 홈이기도 하고 기본적인 상대 전적에서 맨시티가 훨씬 우위에 있는 점을 무시하지 못하고 첼시의 연승 행진이 너무나도 길어졌기 때문에 맨시티를 만나서 이제 한번 부러질 때가 됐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이 경기 맨시티 사이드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성남 대 경남. 성남은 승점 42점으로 그룹 B조에서 9위를 기록 중이고 경남은 29점으로 11위를 기록 중입니다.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성남은 이제 경남과의 경기를 포함해서 두 경기를 모두 패배를 하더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죠. 오히려 내년 시즌을 위해서 평소 쓰지 않았던 선수들을 기용을 하면서 테스트해보는 게 더 의미가 있어 보이고, 경남은 강등권으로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려면 무조건 승리를 위해서 뛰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성남의 축구와 경남의 축구를 봤을 때 성남은 선수비 후 역습을 추구를 하지만 경남은 수비가 벽을 세우고 있다고 하더라도 쿠니모토나 미들진에서 제리치를 향해서 한 번에 올려주는 타겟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을 뺏기더라도 미들진과 수비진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성남의 역습이 성공할 확률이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 경남이 유리하다고 보이고 동기부여 또한 경남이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기 위한 의지가 경기에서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일단 경남 사이드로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인천 대 상무. 인천은 승점 30점으로 10위, 상주 상무는 52점으로 7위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 맞대결 전적으로는 이번 시즌 1승 2패로 상무에 뒤져 있으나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잔류왕이라는 수식어답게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상무는 사실 남은 두 경기는 성남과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습니다. 박용지, 김건희, 윤보상 선수 공격과 골키퍼에서 주축 선수들이 1월에 전역을 하기 때문에 소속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몸을 좀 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 박용지 선수는 인천 출신이기 때문에 전역 후 인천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 인천 홈 경기장에서 좀 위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유상철 감독님이 부임하신 이후로 홈에서 단 한 번도 승리를 한 적이 없어서 마지막 홈에서의 경기를 지금 투병 중이신 유상철 감독님과 팬들 그리고 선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해서 뭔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명준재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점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경기 인천 사이드 예상합니다.
13번 경기 제주 대 수원. 제주는 승점 27점으로 12위 꼴찌를 기록 중이고 수원은 45점으로 8위를 기록 중입니다. 우선 제주는 다이렉트 강등 피하려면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죠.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지난 인천과의 경기에서도 보여줬듯이 2대 0으로 승리를 챙기면서 다이렉트 강등만은 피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커 보였죠. 하지만 이번 시즌 기록을 쭉 볼 때 승리를 거둔 이후에 다음 경기에서 승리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는 점으로 볼 때 제주로서는 최고의 결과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무승부를 가져올 것 같고, 이미 상대 전적부터가 수원이 3전 전승이죠. 아무리 동기부여가 없는 수원이라지만 제주를 상대로 절대 패배를 기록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일단 수원 사이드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셰필드 대 맨유. 이 경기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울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분석 내용을 말씀드리면 셰필드는 5위로 승격팀으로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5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고 2실점으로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더군다나 홈에서는 아스날도 잡는 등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이번 경기에서 주전 골키퍼 핸더슨이 임대 규정에 따라서 출전이 불가하고 센터백 에간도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상대팀 맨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경기력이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 특히나 본머스 원정에서도 패배를 하면서 원정 10경기에서 노리치를 상대로 1승밖에 못 거두는 등 원정 성적이 개쓰레기예요. 포그바와 맥토미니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해서 중원에서의 힘이 떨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마샬과 래시포드 조합의 공격은 셰필드에게는 위협적인 건 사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도저히 투픽으로도 막기 힘들 것 같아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셰필드의 승무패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축구토토 40회차 분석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 최종 픽은 내일 밤 10시 이후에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먼저 구매하셔야 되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조하셔서 픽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내일 최종 픽 24,000원짜리로 최종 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